삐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모바일게임 추천 탑 세븐입니다. 이번 주에도 구독자분들이 알려준 작품들을 포함해 다양한 장르의 게임들 중 일곱 개를 골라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오늘 소개하는 작품들 이외에도 제 채널에서 다양한 모바일게임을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다른 영상도 천천히 시청해보시면서 취향에 맞는 게임을 하나쯤 찾아보시길 바라며, 본격적으로 오늘은 또 어떤 게임들을 준비해왔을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방교 디텐션입니다. 계엄령이 선포되었던 천구백육십 년대의 대만을 배경으로 한 호러 어드벤처 장르의 게임으로 당시에 발생했던 민간인 처형을 암시하는 내용의 작품이라고 하는데요. 게임은 태풍으로 인해 마을과 끊어져 버린 학교에서 탈출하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으며, 분명 학교인데 추상적인 공간이나 도교나 불교에서 영향을 받은 듯한 종교적인 느낌을 풍기는 다양한 배경들을 볼 수 있었고, 등장하는 귀신이나 차사를 피하면서 퍼즐을 풀어야 하는 진행 방식에 더해 공포하면 유명한 대만의 개발사에서 제작한 게임답게 전통악기들을 활용한 비지엠이나 여러 떡밥이 숨겨져 있는 배경이나 캐릭터의 디자인 등을 통해 무서운 분위기를 잘 살리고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또한 진엔딩을 포함해 세 개의 엔딩이 존재한다는 점이나 한글 패치가 되어 있어 몰입감 있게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점, 대만의 실제 현대사와 주인공들의 심리를 잘 섞어놓은 스토리가 좋은 평가를 받으면서 영화나 드라마, 소설로도 만들어지는 등 많은 장점을 보여주고 있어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작품이니 공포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나 몰입감 높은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방교 디텐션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오구와 비밀의 숲입니다. 우리 너구리 캐릭터를 주인공으로 한 투디 어드벤처 장르의 게임으로 귀여움이 가득해 힐링하며 즐길 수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주인공이 까마귀를 따라가다 다른 세계로 이동하게 되고 그곳에서 용사가 되어 여러 비밀을 풀어나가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으며, 잠자리채를 휘두르는 가벼운 전투부터 꽤 난이도가 있는 여러 퍼즐을 풀어나가는 요소를 비롯해 마을마다 존재하는 엔피씨들이 주는 다양한 퀘스트나 다른 동물 친구의 도움을 받는 요소도 존재하는 등 어드벤처 게임 특유의 장점을 잘 살리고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또한 한국 개발사의 게임답게 한국과 판타지풍의 멋진 배경이나 엔피씨들까지 각각의 개성이 살아있는 디자인을 비롯해 중간중간 등장하는 귀여운 애니메이션과 채집, 낚시, 그림 그리기 등의 여러 컨텐츠도 있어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게임이었는데요. 다만 조금 답답한 조작감과 전투는 너무 가볍고 퍼즐은 난이도가 꽤 높아 밸런스가 잘 맞지 않는다는 느낌이 드는 점 등 나름의 단점도 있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귀여운 비주얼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투디 어드벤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오구와 비밀의 숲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스매시 레전드입니다. 삼 대 삼 방식으로 싸우는 캐주얼한 난투형 액션 게임으로 이딜로님과 소만다님이 추천해주신 작품인데요. 게임은 누구나 쉽게 플레이할 수 있는 간단한 조작 방식을 비롯해 적을 맵 밖으로 날려버려 승리하는 규칙과 에이치피가 낮을수록 장외로 날아갈 확률이 높아지는 스매시 시스템 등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으며, 귀여운 쓰리디 모델링의 그래픽과 계속 추가되고 있는 신규 캐릭터, 삼 대 삼 방식의 팀 데스매치 크라운 가드 같은 모드와 여덟 명 중 최후의 승자가 되어야 하는 배틀로얄, 네 명 중 열매 아이템을 가장 많이 획득하며 승리하는 수확에 더해 일 대일로 싸우는 결투 모드 등 다양한 방식의 전투를 체험할 수 있어 지루하지 않게 플레이가 가능한 게임이었는데요. 다만 아쉬운 밸런스를 비롯해 진입장벽이 조금 높다는 점과 오픈 초에는 많은 플레이어들이 있었지만 지금은 사람이 빠졌다는 아쉬운 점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난투형 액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스매시 레전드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엘리멘탈 투디 엠엠오알피지입니다. 도트 그래픽이 매력적인 엠엠오알피지 장르의 게임으로 전민성님이 추천해주신 작품인데요. 게임은 전사, 도적, 마법사, tamer 등 여러가지의 직업 중 하나를 선택해 시작하며 육십, 팔십, 백 레벨에 도달하면 두 개의 직업 중 하나를 선택해 전직도 가능하고 사냥을 통해 여러 아이템을 파밍하는 재미나 룬을 조합해 아이템을 장착하면 특별한 스킬이 생기는 등 자신만의 캐릭터를 육성할 수 있는 것이 특징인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화려한 연출에 많은 스킬을 배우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과 과금 요소가 많지 않기 때문에 무과금으로도 어렵지 않게 플레이가 가능하고 자신의 취향대로 꾸밀 수 있는 코스튬까지 있는 등 엠엠오알피지의 특징 및 장점을 잘 살리고 있기 때문인지 매니아층이 확실한 게임 중 하나였는데요. 거기에 더해 함께 사냥해주는 다양한 종류의 용병을 비롯한 같은 장비 아이템이어도 아이템 식별을 통해 부여된 옵션을 확인하고 자신의 직업에 맞는 아이템을 맞춰가는 파밍의 재미도 느낄 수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다만 초반 부분에는 퀘스트를 비롯해 해야 할 일이 많은 편이었지만 따로 즐길만한 컨텐츠는 조금 적었기 때문에 후반에는 약간 지루하게 육성만 해야 한다는 점 등 나름의 아쉬운 점도 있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엠엠오알피지 장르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도트 그래픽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엘리멘탈 투디 엠엠오알피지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마인 서바이벌입니다. 귀여운 비주얼의 샌드박스 생존 장르의 게임으로 시도님이 추천해주신 작품인데요. 게임은 채집과 사냥을 통해 살아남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며 체력, 갈증, 배고픔, 온도, 화장실 등 진행하면서 신경 써야 하는 다양한 상태 요소가 존재하고 밤에는 플레이어를 공격해오는 좀비들로부터 살아남기 위해 벽이나 타워, 캐논 같은 시설을 건설해야 한다거나 맵을 탐색하며 여러 자원을 수집해 필요한 아이템을 제작하는 크래프팅 요소 등 다채로운 활동을 체험할 수 있어 생존 장르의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작품 중 하나였습니다. 또한 여러 특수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펫이나 사막, 설원, 지옥 등 난이도에 따라 생존하는 맵이 달라지기 때문에 점점 어려워지지만 새로운 재미를 느낄 수 있다는 점과 캐릭터들마다 외형과 능력이 모두 달라 여러 캐릭터로 생존을 즐겨볼 수 있다는 점 등 많은 장점까지 보여주고 있었지만 업데이트가 거의 없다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으니 이 점을 참고하시길 바라며 귀여운 비주얼의 생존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다른 유저들과 경쟁 없이 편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마인 서바이벌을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어나더 에덴 시공을 넘는 고양이입니다. 싱글플레이 위주의 턴제 알피지 장르 게임으로 스토리 기반으로 진행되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네 명의 메인 파티원과 두 명의 서브 파티원을 팀으로 편성해 캐릭터를 교체하며 싸우는 턴제 전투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스토리가 진행될수록 난이도가 상당히 높아지기 때문에 버프, 디버프 상성 등 여러가지를 신경 써야 하는 전략적인 전투를 체험할 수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귀엽고 깔끔한 게임 비주얼과 과거, 현대, 미래까지 세계의 시공간을 넘나드는 독특한 스토리, 메인 스토리 이외에도 서브 스토리나 another dungeon 등 여러가지 컨텐츠도 플레이할 수 있었는데요. 거기에 더해 다른 개성과 특징을 지닌 많은 종류의 캐릭터를 수집하고 특성이나 클래스 체인지 같은 여러가지 육성 요소도 존재했으며 페르소나 파이브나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 같은 많은 작품들과 콜라보도 자주 진행하는 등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매니아층이 많은 작품이었지만 스토리를 보며 플레이하는 것을 선호하지 않는 분들이나 턴제 전투 방식을 싫어하는 분들에게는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턴제 알피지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나 스토리가 매력적인 싱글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어나더 에덴 시공을 넘는 고양이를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일곱 번째는 플레이 투게더입니다. 동화풍의 가상세계 카키야 섬을 배경으로 한 메타버스형의 게임으로 홍땡유님이 추천해주신 작품인데요. 게임은 높은 자유도와 오픈 월드로 구현된 필드를 보여주고 있으며 게임에서 학교도 가고 광장에서 사람들끼리 모여 대화를 한다거나 게임 파티라 불리는 미니게임들을 다른 유저들과 함께 플레이하고 혼자 조용히 낚시를 한다거나 캠핑도 할 수 있었으며 캐릭터나 집을 꾸밀 수 있는 아이템 쇼핑을 비롯해 펫도 키워볼 수 있는 등 굉장히 다채로운 플레이를 지원하기 때문에 어린 유저층 사이에서 인기가 많은 것이 특징인 작품이었습니다. 또한 귀여운 게임 비주얼이나 여러 종류의 탈 것을 비롯해 무한의 탑이나 채집 같은 다양한 컨텐츠와 카페, 은행, 영화관, 레이싱 서킷 같은 이용할 수 있는 많은 시설도 존재하는 등 재미있는 특징들을 보여주고 있었지만 해외에서 인지도가 더 높아 국내 유저는 다소 적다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으니 이 점을 참고하시길 바라며 사람들과 함께 즐기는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나 자유도가 높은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플레이 투게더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모바일게임 추천 탑 세븐이었습니다. 이번에도 구독자분들이 추천해준 게임을 포함해 여러 장르의 작품을 골라 영상을 제작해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취향에 맞을 것 같은 게임을 찾으셨나요? 만약 아쉽게도 그런 게임을 찾지 못하셨다면 제 채널에서 매주 다양한 모바일 게임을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다른 영상도 시청해보시길 바라며 저는 이쯤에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었거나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눌러주실 거라 믿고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